밥, 밥, 밥.
이혜정의 미역줄기무침.
요거요. 탁 움켜 잡으세요. 머리채 꽉 잡는 것처럼 움켜 잡으세요. 기분 좋아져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썰을게. 여기다가요. 저는 설탕 아주 이렇게 조금만 티스푼으로 반 정도만 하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다 매실청 있으시면 매실청을 좀 넣는데 한 2큰술 정도 넣으세요. 근데 이거 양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소금 염분을 어떻게 빼느냐가 중요하지 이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매실청을 넣어서 짠맛을 없애는 단맛을 좀 이렇게 넣고요. 마찬가지로 스키코인. 자, 이렇게 두시고요. 한 2, 3분 정도 둘 거예요. 그렇게 두는 이유는 소금 맛을 좀 없애고 싶어서. 다대기 오이죠? 저는 오이 반 개만 넣을게요. 이건 취향대로 하세요. 뭐 몇 그램에 오이 몇 개 이거 아니고요. 그냥 내 재료 되는 대로. 여기다가 그냥 풋고추 좀 넣을게요. 풋고추는 2개 정도, 3개 정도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마늘이요. 저는 오늘도 파는 안 써요. 마늘 조금 넉넉히 넣을게요. 자, 고춧가루. 김치 담는 거하고 똑같아요. 액젓이에요. 멸치 액젓. 고춧가루도 더 빨간 게 좋으면 더 빨간 게 넣으시고요. 뭐 아니면 조금 넣으셔도 되고 그건 취향대로 하세요. 식초 한 숟가락만 넣으세요. 새콤하라고 넣는 게 아니고 미역 비린내 가시라고 넣는 거예요. 깨요. 마지막에 설탕 한 큰술만 넣을게요.
설탕 한 큰술.
자, 이렇게 해서 바락바락 바락바락 완성입니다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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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주세요. 밥. 양푼에다 비빌까?